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46페이지 연습도면 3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새 문서, 부품, 스케치, 정면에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직선, 먼저 틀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치수를 기입을 할게요. 15, 정렬 치수, 선과 선의 각도 60, 그리고 이 선은 수평으로 구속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치수 30, 이 선과 이 선의 각도는 150, 이 선의 정렬 치수 50, 형태가 많이 틀어지면 끝점을 드래그를 해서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치수 45, 정렬 치수 40, 선과 선의 각도 25, 20, 정렬 치수 40, 그리고 선과 선의 각도 65도. 스케치를 완전 상태로 작성을 했습니다. 스케치 종료. 컨트롤 S 저장. 연습 도면 3-1 저장. 그리고 닫기. 새 문서 부품. 이번에는 스케치가 조금 복잡합니다. 스케치. 정면에 스케치를 하는데 위쪽에 있는 형상부터 먼저 그리고 완전 상태로 만든 이후에 아래쪽에 스케치를 작성을 할게요. 이 선은 수평으로 구속이 되지가 않았죠. 초록색 수평 구속 조건이 없습니다. 네, 확인하시고 수평 구속. 그 다음에 치수, 크기 치수 30, 크기 8, 크기 12, 크기 10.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은 동등 구속, 그리고 이 선과 이 선 마찬가지로 동등 구속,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은 동일선상 구속 조건으로 구속을 하겠습니다. 다음 치수, 이 선의 크기 10, 그 다음 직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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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수 20, 10, 10, 10. 이 선과 이 선 동등, 마찬가지로 이 선과 이 선은 동등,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은 동일선상. 스케치를 완전정의 상태로 작성을 했습니다. 스케치 종료, 컨트롤 S, 연습도면 3-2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닫기, 새 문서, 부품. 정면도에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사각형, 그리고 치수, 크기 치수 100, 크기 치수 60, 그리고 타원, 중간점 클릭하고 끝점 클릭하고 임의의 지점 클릭, 그리고 치수, 점과 선, 이 거리를 15, 반대쪽도 동일하게 중간점, 끝점, 임의의 지점, 치수, 점과 점, 15. 그 다음에 직선, 중간점, 중간점, 그 다음에 타원, 중심, 끝점, 끝점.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심, 끝점, 끝점. 타원과 타원 선택을 해서 탄젠트 구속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 끝점 일치가 안 됐다면 이 점과 이 점 일치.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점과 점 일치. 그 다음에 치수, 선과 점 25, 선과 점 25. 그 다음에 스케치가 불완전 상태라면 끝점을 드래그를 해서 현재 상태를 파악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점을 이 선의 중간점에 일치를 시키면 되겠죠. 일치. 스케치를 완전 상태로 작성을 했습니다. 스케치 종료. 컨트롤 S. 연습도면 3-3. 다음 시간에는 연습도면 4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